전체에서 연속인 함수가 있습니다. 모든 x에 대해서 성립을 해요. <clears throat> 그럴 때 FA를 물어봤는데요. 여기서 위아래 끝 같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x 대신에 한번 1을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은 왼쪽은 0이 되고요. 1을 집어넣으니까 2의 0승이구나. 그러니까 1 되고 1을 집어넣으면은 a 마이너스 3 더하기 1이 되네요. 그래서 a는 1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. A가 1이라서 요거를 이렇게 지우면 되겠네요. A가 없어졌습니다. 이럴 때 변수가요, 적분 구간에도 있지만 피적분 함수에도 있잖아요. 전개해서 분리시켜야 돼요. 내 뱉으라는 거죠. 뱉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식을 1부터 x까지 x를 뱉고 튀어나가고 ft dt고요. 마이너스로 연결 1부터 x까지 t만 남는 거죠. t ft dt. 그게 오른쪽과 똑같습니다. 이렇게 전개해서 x를 뱉어주고 그 다음에 양변을 미분하면 되거든요. 우리의 목적은 FA를 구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미분하니까 앞에 거 사라지고 1부터 x까지 더하기 뒤에 걸 미분하면 x가 쏙 들어가요. X가 쏙 들어가죠. 미분하는 겁니다. 더하기 2x 마이너스 3이 될 거예요. 근데 고맙게도 얘네가 사라집니다. 저 값을 알게 되거든. 또 한 번 또 미분해요. 아까 미분했잖아. 지금 이게 미분한 거거든. 얘를 또 미분하면은 그 뭐랄까 fx 값이 바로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. X가 쏙 들어가게 되는 거니까요. 두 번에 걸쳐 미분을 하게 되네요. Fx는요. 얘를 미분하면요. 2의 x-1 더하기 2가 되거든요. 그래서 구했단 말이야. 우리가 원하는 거는 FA래요. FA. 근데 A 값은 아까 나왔어. 1이라고. 그래서 아하, 그러면 1을 집어넣으란 얘기구나 해서 1을 집어넣었더니 앞에는 2의 0승 1 되고요. 2를 더하니까 정답은 3. 5번입니다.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있습니다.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는 식이고요. 그럴 때 a와 b를 집어넣어서 fa 곱하기 fb를 하라고 했어요. 그럼 위아래 끝 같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x에다가 한번 0을 집어넣어 볼게요. 그럼 왼쪽은 0이 되고요. A 더하기 b가 됩니다. 그러면 b는 마이너스 a다라고 해서 b를 지우고 마이너스 a를 넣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문자를 한번 a로 통일을 했죠. 그리고 미분을 하는 거예요. 미분하면은 0부터 x ft dt 뒤에 거 미분하면 들어가고 얘도 쏙 들어가니까 5 사라지겠네. 얘 미분이니까 2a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얘네가 없어져 주고요. 너무 감사한 일이죠. 여기에다가도 위아래 끝을 같게 하기 위해서 x에 0 넣어볼까요? 여기다가 x에 0을 넣어봤더니 왼쪽은 0이고요. 0을 넣으니까 2a 마이너스 4, 오호, a 값이 나오네. 그러면 b 값까지 나오는 것이죠. a는 2, b는 마이너스 2가 나왔어요. 그래서 a 자리에 그냥 2를 집어넣으면 되거든요. 여기다 2를 넣었다고 생각해봐. 2, 2는 4가 되죠. 그럼 지우고 쓸게요. 넌 4구나 이렇게 썼단 말입니다. 그럼 지금 있는 식은요. 요게 이거랑 같다가 되었고 거기다가 지금 내가 x 대신 0 넣어본 거잖아. 얘를 또 미분할게요. 우리 아까 전에도 이 상태를 미분했었거든요. 또 그 녀석을 또 미분하는 겁니다. 미분할 애를 또 미분하는 거죠. 그랬더니 그냥 fx가 되고요. 오른쪽은 미분하면 8, 2에 2x가 됩니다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fa 곱하기 fb잖아요. 근데 a는 2였고요. b는 마이너스 2였거든요. 그럼 2를 집어넣어 보세요. 여기다 2 집어넣으면은 8 곱하기 <coughs> 2의 4승이고요. 8 곱하기 2의 마이너스 4승이라서 얘랑 얘랑은 없어지네요. 정답은 88에 64 되겠습니다.